문제 풀 때 요 위에 있는 거 이거 외우지 마시고요. 보세요. 천천히 생각을 해볼게요. 3, 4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니까 1, 2, 3, 4 여기 없어야 된다는 소리죠, 선이. 그러면 무조건 기울기는 이쪽일 거예요. 그러면 y절편은 1-a는 어떻게? 0보다 커야겠죠. 그런데 3, 4분면만 지나지 않으면 되니까 지금 0일 때도 되겠죠. 0일 때도 3, 4분면 안 지나니까 되고요. 기울기는 2, 4를 향하죠. 따라서 3-a는 음수가 되면 됩니다. 그럼 계산해 볼게요. 얘부터 따로 떼서 1-a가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a 0보다 크다. 마이너스 1, a는 1. 얘도 계산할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a, 0, 마이너스 a, 3, a, 마이너스 3. 해두고요. 부등호 숫자 두 개 나오면 간단하게 큰 수는 무조건 어느 쪽? 오른쪽. 작은 수는 왼쪽 적으시고요. A 가운데 놔두시고요. 입은 따라가도 돼요. 그리고 항상 오른쪽으로 벌려야 됩니다. 왼쪽으로 벌릴 수 없다고 했어요. 요까지가 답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마찬가지로 개형을 간단하게 그려요. 그리고 2, 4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, 그러면 여기를 지나면 안 되죠. 2를 지나면 안 되니까 그림은 우선에 이쪽은 절대 안 되겠죠. 그러니까 기울기 음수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기울기는 우선은 무조건 양수가 돼야겠고, 기울기는 양수가 되면서 y절편은 0도 되고 음수가 돼야겠네요. 그래서 4-4a-1 y절편은 0도 되고, 그쵸? 그 다음에 음수가 돼야 됩니다. 마찬가지로 2a 기울기는 2a는 양수가 돼야겠죠. 계산은 여러분들한테 맡기도록 할게요. 자, 마찬가지로 그 다음 거. 이번에 이 문제 보세요. 2, 3, 4, 4분면만 지난다. 그러면 4를 무조건 지나야 된다는 소리죠. 1, 2, 3, 4. 2, 3, 4 지나려면 2, 4니까 기울기 우선에 음수고 이렇게 그려져야겠네요. 근데 중요한 거 2, 3, 4. 3도 무조건 지나려고 하면 이때는 3을 안 지나죠. y절편 0이 되면 3 안 지나죠. 따라서 그림이 밑으로 가는 거. 이것만 지금 2, 3, 4를 지나잖아요. 2k-3이 음수고, 그쵸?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k도 음수가 돼야 돼요. 이때는 는 0이 되면 안 되죠. 는 0이 되어버리면 3을 안 지나니까 2, 4만 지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요거랑 요거랑 계산해서 합쳐주시면 됩니다.